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닫았는데 계속 열려 있다고 하는 고장입니다. 굉장히 흔한 고장인데요. 뒤쪽에 케이블이 끊어진 겁니다. 자, 이거, 이건 어떻게 빼는 거예요? 푸시. 아, 이거 누르라고 돼 있네요. 아, 자, 이 볼트. 아, 여기 케이블이 끊어져서 그래요. 어디가 끊어졌는지는 찾아야 됩니다. 어디가 끊어졌을까? 자, 뚜껑을 좀 분리를 해서 안에 그 뭐야 그 밥풀떼기 같은 거 들어있으면 청소 좀 하고 겸사겸사 해서 뚜껑을 좀 분리를 하겠습니다. 자, 얘는 압력 추입니다. 들어 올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나사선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더 이상 위로 올릴 필요도 없어요. 왼쪽으로 돌리면 됩니다. 이 나사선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계속 돌리다 보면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 한번 걸어 놓으면 빠지는 겁니다. 얘는 이형 스냅 링이거든요. 쉽게 안 빠진다. 양쪽을 잡고 이렇게 빼면 됩니다. 홈이 있거든요. 홈. 여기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요게 빠집니다. 커넥터부터 어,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쪽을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아, 찾았네? 아, 여기가 끊어졌구나. 얘 때문에 닫힘 인식이 안 된 겁니다. 잠깐만, 조립할 수 있겠지? 아, 색깔별로 체결하면 되겠네요. 아유, 겁먹었네. 하나 더 있습니다. 파란색 너 나와라. 너 거기 왜 있어? 나와. 또 빨리 나와야 돼 너. 두 개가 있고 이 반대쪽은 커넥터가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중에서 이 노란, 노란색이 끊어져 있어요. 자, 그럼 뚜껑을 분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이런 걸로 후비면서 돌아다니면 됩니다. 뚜껑 가장자리. 자, 이게 자, 이렇게 하면 편해요. 이쪽에. 자, 이쪽을 먼저 제끼면은 작업이 편합니다. 여기. 자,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로 해도 돼요. 이렇게 뚜껑을 열고, 그러면은 이제 틈새가 만들어졌으니까 후비면서 이게 쭉 따라가면 됩니다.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위에까지 하지 말고. 자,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서 뚜껑을 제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음, 됐네. 자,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뚜껑. 뚜껑 안쪽 보시면 볼트가 엄청 녹슬었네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전부 녹슬었네. 이 볼트가 부식이 됐습니다.
이 안에 있는 볼트도 녹슬지 않는 볼트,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진 볼트를 사용하면은 좋았을 텐데 여기도 부식된 볼트가 있네요. 뚜껑을 완전히 분리를 하겠습니다. 뚜껑 스프링 축을 바깥으로 빼야 되는데요. 일자 드라이버로 누르면서 제껴도 되는데요. 저는 유리용이 없어 가지고 요런 거 하나 샀습니다. 가운데가 쏙 들어갔죠. 여기다가 얘를 쏙 집어넣고 집어넣고 옆으로 자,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렇게. 아! 아이고, 손가락 또 낄 뻔했네. 자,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자, 뚜껑을 완전히 분리를 했습니다. 별것도 없죠? 네, 별거 없어요. 이 상태에서 끊어진 전선을 연결하면은 작업하기도 더 편하고 깔끔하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끊어진 거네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닫힘, 오른쪽으로 돌리면 닫힘입니다. 열림, 닫힘, 열림, 닫힘. 여기 보시면 이, 이게 자석입니다. 자석. 이 자석이 움직이잖아요. 움직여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얘는 리드 스위치입니다. 리드가 뭐냐면 갈대를 말하는 거예요. 식물에서의 갈대. 이 안에 그 금속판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모양이 갈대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리드 스위치라고 얘기를 해요. 갈대 모양의 두 금속판이 있는데 평소에는 떨어져 있다가 자석을 가까이 대면은 하나는 S극, 하나는 N극이 되면서 서로 붙어요. 이 안에는 반도체 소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닫힘해서 자석이 이제 얘한테 갔잖아요. 그러면은 이 안에 리드선이 붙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 두 가닥, 노란색 두 가닥이 붙는 거예요. 그런데 끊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밥솥은 닫힘을 체크하지 못했던 거예요. 자, 좀 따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움직여 보면 이쪽 여기가 끊어져 갖고 그렇게 된 겁니다.
얘만 이어주면 수리가 됩니다. 삼십 와트입니다. 삼십 와트짜리. 이거 하나밖에 안 팔아요. 삼십 와트. 오천 원, 납 천 원. 전선을 까야 되니까 와이어 스트리퍼 이천 원. 피복을 씌워야 되니까 제가 열수축 튜브를 샀습니다. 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자, 인두기는 뜨거우니까 잘 다뤄야 돼요. 자, 코드를 꼽고 잘 녹나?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녹아라. 제가, 제가 납을 녹이겠습니다. 자, 연기가 나면서, 야, 납이 녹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녹나? 와, 여기도, 여기도 녹아. 왼쪽에 휴대용 선풍기, 선풍기 요거 살짝 돌리고 있거든요. 납 연기가 저한테 오니까. 오, 잘 녹네. 자, 그리고 얘를 좀 잘 놔야 돼요. 이거 잠깐만요. 어디다 놔야 되냐, 이거 인두기. 이거 인두기 거치대가 다이소에는 안 팔아가지고 안, 뭐, 안 샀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끊어진 곳 왜 안 열려? 오, 좋아. 제일 끝으로 해야겠네. 그만큼만. 어우, 잘 벗겨지네. 인두기 잘못하면 전선에 대가지고 전선 녹아요. 인두기 사용하신 분들은 전선 다 녹여 봤을 거예요. 납을 묻히고 자, 다 됐으면은 어, 인두기를 잽싸게 코드를 뽑아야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조절이 안 되지 얘는? 잠깐만, 라이터 에이에스를 해야겠네. 이게 너무 오래되면 이게 전선이 녹으니까 적당하게 해야 됩니다. 아, 아, 아 뜨거워. 아우. 자, 이, 괜찮게 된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자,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 요 안쪽 사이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돼요. 별거 없죠? 전선 정리 잘하고 요렇게. 잠깐만요. 요렇게. 자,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또 끊어지면은 다시 이렇게 납땜 해가지고 이으면 됩니다. 오백만 번 사용할 수 있는 그 준비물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끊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아, 와, 깔끔하다. 아우, 얼마든지 끊어져라. 나는 붙일 수 있는 준비물이 다 있다. 어쩐지 안 들어가. 아, 자, 이렇게 넣어야겠네. 됐네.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스프링을 끼면은 히-, 너무 힘드니까 뚜껑을, 뚜껑을 들어 올리고 스프링을 집어 넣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빠졌네. 아, 자, 자, 이렇게 작동되는 거 이렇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얘 뚜껑은 여기 앞에부터 하는 게 좋아요. 앞에, 여기 앞에 앞에. 그 다음에 됐다. 아, 이게 너무 뉘우니까 안 되고 조금 들어 올린 상태에서 하면은 잘 들어가네요. 잠깐만, 이거 열어야 되는데. 자, 요거 자, 들어갔죠? 열림. 닫고. 자, 여기 구멍 있잖아요. 여기 걸쇠 걸리는 부분 이쪽에 튀어나오는데 튀어나오는데 자, 이렇게 돌리면서 요게 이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도 확인을 해보세요. 이렇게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 잘 걸렸죠? 압력추, 압력추는 오른쪽으로 돌리면 돼요. 잠깐만요. 이게 얘를 닫아야겠네. 네, 닫아야지. 닫고 됐습니다. 얘는 이렇게 덜렁덜렁 거려야 됩니다. 이렇게 증기, 증기가 이쪽 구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뜨거우니까 조금이라도 식혀서 이쪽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다 했네. 이제 두 개.
마무리, 물받이 마무리. 아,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자, 과연 될 것인가? 열림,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주세요.
잠김. 아, 수리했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주세요. 백미,
백미 좋아. 백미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